헬러와 아이젠버그는 유전자 특허가 반공유지의 비극 Tragedy of the Anti-Commons라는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반공유지의 비극은 자원이 과도하게 사유화되어 너무 많은 사람이 배제됨으로써 자원 자체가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는 현상입니다. 유전자 특허가 바로 이 반공유지의 비극을 초래한다는 주장입니다. 특허가 너무 광범위해서 유전자와 그 산물의 모든 상업적 사용을 포괄하게 됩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질병은 여러 유전자가 얽혀있는 다유전자성이기에 하나의 제품을 개발하려면 여러 유전자 특허를 복잡하게 엮어야 합니다. 이 높은 라이선스 비용 때문에 후속 연구는 제한되고 결국 인류에게 필요한 연구 자원이 과소 이용되는 결과를 낳습니다. 이러한 특권층의 전유물 현상은 역사 속 언어의 사유화와도 유사합니다. 과거에는 문서를 통해서 지식이 전파되었기 때문에 라틴어나 한자와 같은 문자 능력이 곧 신분을 결정했습니다. 문자를 아는 특권층만이 지식을 독점하고 특권을 유지했죠. 시대가 변했습니다. 소셜미디어가 발달한 현대에는 문자를 넘어 회화 능력, 특히 영어 회화가 새로운 특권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기계 문명의 발전과 함께 외국어를 자유롭게, 즉 말을 잘하는가가 사회적 신분을 나누는 기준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영어 회화는 일종의 특권에 속합니다. 공교육이 이 부분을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영어는 사교육 시장으로 넘어갔고 결국 돈을 투자할 수 있는 계층만이 접근 가능한 사유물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값비싼 영어 유치원, 학원, 유학 등 막대한 투자가 이루어지는 현실이 이를 방증합니다. 겉으로는 공유되는 것 같지만 사실상 영어는 사유화되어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언어는 본질적으로 특허나 기술처럼 노력에 대한 대가로 사유화될 수 없습니다. 언어는 사람과 사람의 대화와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서만 얻어지는 공공재이기 때문입니다. 문자를 해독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회화 능력은 인간을 통한 소통이 필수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어 회화가 여전히 비싼 사교육, 즉 특권층의 전유물로 남아있는 이유입니다. 만약 북유럽처럼 공교육에서 영어를 50% 이상 구사할 수 있게 만든다면 영어는 더 이상 특권층만의 전유물이 아닌 공공재가 됩니다. 이는 곧 인간의 평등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과학 문명의 특허는 노력에 대한 보상 차원에서 어느 정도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유전자 특허처럼 지나친 특허는 오히려 문명의 발달, 특히 질병 연구를 가로막는 저해 요소가 됩니다. 반면에 언어는 특허가 필요 없습니다. 모두가 더 많이 소유하고 공유물이 될수록 사회 전체가 유리해집니다. 언어가 특권층의 전유물이 아닌 공유물이 될 때 우리는 비로소 더 큰 발전과 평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유전자 특허가 연구를 막는 것처럼 영어 회화가 특권층의 전유물이 되는 것은 사회의 발전을 저해합니다. 언어의 평등, 즉 언어가 특권층의 사유물이 아닌 공유물이 될 때 사회는 더욱 평등하고 조화롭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언어에서부터 평등은 강화됩니다.